이천구 년 데몬즈 소울을 시작으로 이천십일 년 다크소울, 이천십오 년 블러드본, 최근작이죠. 이천십구 년 세키로까지 지난 십 년 동안 모든 소울 게임들을 해봤습니다. 한 번도 안 죽고 엔딩을 본다거나 클리어 시간을 재면서 하는 변태 같은 고인물 수준은 아니지만 무시무시한 보스들을 쓰러뜨리고 전부 엔딩을 봤다는 점에선 소울 시리즈를 정복했다고도 할 수 있죠. 이후 프롬의 노예가 된 저는 소울 시리즈의 망자처럼 비슷한 게임을 찾아 나서기 시작했고 그때 제 눈에 들어온 것이 이 작품이었습니다. 던전 앤 드래곤즈 섀도우 오브 미스타라. 약 이십오 년 전 출시한 게임이라 모를 수도 있겠지만 이 게임은 상당한 역사와 전통을 가졌습니다. 일단 이 게임의 원작이죠. 티알피지 던전 앤 드래곤즈는 게임의 최초로 레벨이란 개념을 도입한 현재 우리가 좋아하는 알피지 장르의 원조라 할 수 있으며 액션 게임의 명가 캡콤에서 디앤디의 라이센스를 빌려와 만든 것이 바로 섀도우 오브 미스타라입니다. 과거 초등학교가 국민학교로 불리우던 시절 국내 오락실에 들어온 디앤디의 인기는 엄청났고 당시엔 저도 한눈에 반해 얼마 안 되는 용돈들을 꼬라박으며 플레이했습니다. 하지만 생각보다 많이 하진 못했죠. 왜냐하면 게임이 뭣같이 어려웠거든요. 과거 국딩 실력 기준 지금의 잼민이들이 할만한 게임은 아니었죠. 대신 오락실 주인에겐 효자 같은 게임이었습니다. 주인 입장에선 돈을 벌기 위해 게임을 들여놓았는데 조금만 해도 코올리게들이 하나둘씩 나가 떨어지니 어찌 효자처럼 보이지 않을까요? 이 때문에 당시 코올리게였던 저도 매번 오 분도 채 버티지 못하고 게임 오버를 당하고 말았죠. 결국 명작이지만 게임을 제대로 하지 못한 채 세월만 흘려보냈는데 나이를 먹고 어렵다 불리는 소울 게임들을 하나씩 정복하다 보니 갑자기 왠지 모를 자신감이 솟아나는 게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혹시 지금 디앤디를 다시 하면 너무 쉽지 않을까 하고 생각했지만 결론부터 말하자면 그건 제 착각이었습니다. 지금 분석해보면 디앤디와 다크소울은 유사한 점이 많습니다. 둘 다 판타지 세계관이 기반이라 분위기가 비슷하며 여러 스테이지를 돌파하며 수많은 보스를 때려잡고 최종적으로 엔딩을 보는 것들이 닮아있죠. 그리고 다크소울처럼 잡몹들도 하나같이 강력해서 보스를 만나러 가는 길조차 어렵고 힘들게 보스를 만나는데 성공한다 하더라도 순식간에 끔살을 당하는 점 등 유사한 점을 찾으려고 하면 꽤 많습니다. 플레이어는 전사, 마법사, 엘프, 성직자, 드워프, 도적 등 여섯 개의 직업 중 하나를 골라 진행하게 되는데 어렸을 땐 멋있는 전사나 마법사, 아름다운 엘프나 몸매가 좋은 도적 누나를 선호했지만 알고 보니까 턱수염난 성직자 아저씨가 전투 능력도 꽤 좋고 회복 마법도 있어 일명 초보자용 캐릭터라고 하더군요.
최근 게임들은 외모가 아름다울수록 캐릭터의 성능도 올라가 못생기면 게임에서 딱 외면받기 십상이지만 잃는 게 있으면 얻는 것도 있다고 디앤디에선 외모가 구린 대신 성능을 좋게 만들어주니 보기 드문 따뜻한 광경이었습니다. 그래서 성직자로 하면 게임이 쉬워지냐? 그럴리가요. 그냥 조금 더 버티기만 좋을 뿐 어려운 건 똑같습니다. 이 게임이 어려운 이유, 그 첫 번째는 조작 때문입니다. 다크소울은 버튼이 많은 컨트롤을 사용하기 때문에 공격, 방어, 달리기, 회피 등의 버튼을 각각 다르게 배정할 수 있지만 디앤디는 아케이드 전용 게임이죠. 이 때문에 공격, 방어, 점프, 아이템 교체, 마법 사용 등 온갖 액션을 담기 위해선 버튼 네 개에 우겨 넣어야만 했고, 결국 복잡한 전투 기술을 사용하기 위해선 격투 게임처럼 command를 입력해야만 했습니다. 쉽게 말해 어떤 상황에서든 고수처럼 기술을 정확히 사용할 수 있지 않는 이상 초보자라면 위급한 상황에서 손이 꼬이기 마련이고, 대부분 command 입력을 제대로 하지 못해 보스전에서 게임 오버를 당하는 경우가 많았죠. 다음은 화면이 너무 좁아 터졌습니다. 작은 화면에 적이 떼로 몰려나오면 한 대도 맞지 않고 싸우기가 너무 힘든데요. 하지만 그것보다 더 큰 문제는 적들이 죽었을 때 떨어뜨리는 동전. 이 게임은 공격과 아이템 줍기 버튼이 똑같아서 분명 공격을 했는데 바닥에 놓인 동전을 줍고 있는 멍청한 캐릭터를 보는 일이, 아니 정확히는 멍청한 나 자신을 보는 일이 너무 많습니다. 줍는 동작이 끝나고 적한테 쳐맞는 건 덤이고요. 물론 슬라이딩을 쓰면 바닥에 놓인 동전들을 한 번에 먹을 수 있다지만 슬라이딩도 command 입력 방식이라 초보자는 슬라이딩조차 실패하는 경우가 많고 대신 엉뚱한 제자리 점프가 나와 쳐맞는 게 일상이죠. 마지막은 보스들이 유저를 죽이기 위해 사용하는 뭔가 치사한 플레이 방식입니다. 소울게임에서 보스들은 상당히 강력하죠. 하지만 이 녀석들은 나름의 양심이 있어서 대부분 플레이어와 일 대일로 싸우지만 디앤디의 보스들에겐 그런 거 개나 조입니다. 녀석들은 쫄따구를 데리고 나오는 건 기본이고 아예 화면 밖에서 지원 마법으로 플레이어를 괴롭히는 짓도 서슴지 않죠. 아우 빡쳐! 보스들의 이러한 치졸한 공격 방식은 좁은 필드와 어려운 컨트롤이 합쳐져 최상의 빡침을 제공하고 적들에게 다구리를 맞는 자신을 심심치 않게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쯤 되면 소울 게임들의 보스들이 나름의 상식을 가진 신사였다는 걸 깨닫게 되죠. 뭔가 어려운 것만 집중적으로 어필한 것 같은데 어려운 것만이 이 게임의 장점은 아닙니다. 네, 어려운 게 장점이죠. 그랬으면 애초에 한번 해보라고 이렇게 try try 하지도 않았을 테니까요. 이미 이십오 년이나 지난 오래된 고전 게임이지만 자세히 들여다보면 지금 해봐도 엄청나다는 걸 쉽게 알 수가 있죠.
일단 스테이지 구성부터가 범상치가 않습니다. 옛날 오락실용 게임으로 나왔으니까 외길 진행으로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디앤디는 플레이어의 대화 선택지에 따라 또는 조작하는 캐릭터의 직업에 따라 스테이지의 분기가 달라집니다. 그에 맞춰 얻을 수 있는 장비는 물론 보스도 달라지고 이 때문에 고전 게임답지 않은 다양한 플레이를 경험할 수가 있죠. 한편 직업에 따라 플레이 방식도 완전 달라지는데요. 전사는 강력한 근접 공격이 가능하며 마법사는 화려한 마법을 통해 수많은 적들을 단번에 제압할 수가 있고, 엘프는 밸런스 직업으로 전사와 마법사 양쪽의 특성을, 성직자는 회복과 버프로 아군을 보조, 도적은 방어력이 약하지만 빠른 스피드와 보물상자를 바로 열 수 있는 점 등 각각의 캐릭터마다 확실한 개성을 지녔습니다. 여기에 각 직업의 특성에 맞춰 보스의 공략법이 다른 것은 기본, 등장하는 보스의 종류만 해도 스무 개에 달하기에 직업에 따라 정말 수많은 공략들이 존재합니다. 덕분에 다회차가 가능하고 게임을 파고드는 재미가 아주 끝내주죠. 그리고 이러한 인기와 사실을 반영하듯 이 게임이 걸레짝이 될 때까지 수많은 고인물들은 반복 플레이를 해왔고 평생 듣도 보도 못한 온갖 변태 같은 보스들의 공략법들을 찾아내는 지경에까지 이르고 말았습니다. 데몬즈 소울과 다크소울의 성공 이후 수많은 소울 시리즈 팬들이 늘어났지만 매번 프롬 소프트웨어가 만든 것처럼 명작이 나올 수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팬의 입장에선 신작 소식에 애가 탈 수밖에 없는데요. 하지만 게임 역사는 매우 광대하기에 굳이 프롬 소프트웨어의 게임이 아니라도 그 어딘가엔 여러분들의 갈증을 채워줄 명작이 존재합니다. 바로 오늘 소개해드린 던전 앤 드래곤즈 섀도 오브 미스타라처럼 말이죠. 그렇기에 어린 시절 돈이 없어 게임을 제대로 못했거나 소울류 게임을 좋아한다면 꼭 한번 해보세요. 형식도 모양도 다크소울과는 완전 같진 않지만 소울류 못지않은 신선한 재미를 얻을 수 있을 겁니다. 아, 물론 제가 그냥 심심풀이로 했다 부조리한 보스들의 공격에 고통받고 저 혼자 죽긴 싫어서 여러분들에게 약을 파는 건 절대 아닙니다. 제가 믿고 보는 집마라는 거 다들 잘 아시죠? 영상이 마음에 들었다면 구독과 알람 설정 잊지 말고 다음에 봐요.
We're like everyone else, we have our ups and downs.